자, 손해사정 이론입니다. 그 손해사정 이론도 원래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좀 요약 강의로 해가지고 중요한 이론을 좀 한번 짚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그 계약법과는 좀 다르게 손해사정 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 좀 객관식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우리 기본 교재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문제풀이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문제가 충분하거든요. 우리 시험 대비해서 그 정도만 풀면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좀 문제를 풀면서 어떤 느낌을 좀 이렇게 가져야 돼요. 계약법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손사이론은 조금 더 객관식을 좀 풀어보는 게 중요하죠. 자, 우선 손사이론에서 이제 중요한 그 이론들을 한번 우리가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손사이론에서 첫 번째는 이제 위험에 대한 내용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죠. 그 위험부터 해서 이제 위험 관리인데 이 위험 관리까지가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보통 흔히 말하는 위험 관리론이 우리 시험 범위가 되겠고요. 자, 이 위험은 기본적으로 이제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 우리 어떻게 공부했죠? 네, 맞아요. 불확실성이다 이렇게 했었죠. 위험은 불확실성인데 뭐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우리가 이제 손해에 대한 불확실성이다 이렇게 공부했었습니다. 손해에 대한 불확실성인데 이거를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했죠? 이거를 하방 리스크다 이렇게 불렀죠. 만약에 이득에 대한 그 불확실성도 있을 때는 그거는 이제 상방 리스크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보험을 기초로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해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손해에 대한 불확실성을 우리가 위험이라고 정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위험에는 이제 크가, 크게 이제, 이제 peril이라는 개념, 자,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보험 사고라는 개념과 이제 해저드라고 하는 개념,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위태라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로스라는 개념을 우리가 공부했었습니다. 자, peril은 보험 사고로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험 사고의 요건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우연한 사고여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고. 자, 이제 해저드가 시험에 잘 나온다 그랬죠. 자, 이 해저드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 해저드와 정신적인 해저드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물리적 해저드와 이제 정신적 해저드인데 이 정신적 해저드를 우리가 두 가지로 또 구분했죠. 어떻게 구분했습니까? 모럴 해저드와 moral hazard라 그래가지고, 그쵸? 이 moral hazard와 moral hazard인데 이 moral이라는 말은 뭐였어요?
사람이 이제 뭔가 나태해지는 거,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거, 이게 morale이고, moral은 뭐라 그랬죠? 네, 고의라고 하는 의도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이런 걸 우리가 moral이라고 했습니다. 이 morale은 이제 사람이 나태해지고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morale이라고 했죠. 그래서 보험 사기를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경성사기랑 연성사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경성사기는 뭐예요? 딱딱한 사기니까 moral hazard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moral hazard는 연성사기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고의로 뭔가 사고를 저지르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고 보니까 좀 더 받고 싶어가지고 병원에 좀 오래 누워있고 치료를 좀 과하게 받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moral hazard라고 하고, 이걸 우리가 보험사기에서는 연성사기 이렇게 불렀던 것 같이 이게 링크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기본적 강의에서 제가 아주 중요하게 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물리적 해저드에는 어떤 다혈질이라고 하는, 우리는 우리나라 동양적인 개념에서 다혈질, 이 사람 성질이 참 나쁘네 할 때 그 다혈질이라는 성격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서양에서는 물리적이다, 어쩔 수 없는 거다, 이거는 신체가 갖고 있는 유전적인 성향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혈질이나 뭐 고혈압이나 이런 것들은 물리적 해저드다. 고혈압은 물리적 해저드 같은데 다혈질 같은 것도 물리적 해저드일까? 네, 서양에서는 그렇게 본다는 거죠. 우리는 정신적 해저드는 이렇게 의도하거나 나태해지는 것, 이렇게 구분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손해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공부를 해보면, 이 손해라고 하는 것은 어, 보통 이제 재물 손해, 배상 책임 손해, 여러 가지 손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그 손해는 기본적으로 이거 뭐라 그랬죠? 예, 네, 그렇죠. 어떤 가치의 감소예요. 가치의 감소. 그래서 이 손해라고 하는 가치는 기본적으로 객관적 가치입니다. 그죠? 객관적 가치지 주관적 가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감정적인 가치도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치를 감소해서 그 손해를 보험금으로 주려면 이거를 계산해서 줘야 되는데, 이렇게 주관적인 가치나 감정적인 가치는 어때요? 계산하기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객관적인 가치를 기본으로 하고, 이러한 객관적인 가치를 뭐 조금 더 얘기하면 이제 공정거래가죠. 그죠? 공정가치가 됩니다. 그래서 시장 가치를 말해요. 시장 가격. 그죠? 그래서 시장에서 하는 가격이니까 그 시장의 교환 가치를 우리가 그 로스의 기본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손해에서는 이렇게 공정한 가치, 교환 가격을 어 기본적으로 이제 손해의 기본으로 삼고, 따라서 뭐는 아니에요. 아, 바로 이제 사용가치. 요 사용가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재물손해에서는 원칙적으로 손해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 것이죠. 이 사용가치 같은 경우는 대신에 어디에선 좀 줄 수 있는 거예요. 배상책임보험 같은 데서는 조금 우리가 체크해서 줄 수 있겠죠. 일반적인 배상책임에서는 이제 이런 사용가치는, 아, 그 재물보험에서는 잘 안 준다 이거죠. 보통 우리가 이제 이 로스를 논할 때는 그 재산, 재물, 물건 요런 것을 가지고 보통 논하기 때문에 사용가치는 손해의 범위에 좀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자, 이러한 위험들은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순수 리스크예요. 순수 리스크. 그럼 요거랑 반대되는 게 무슨 리스크죠? 맞아요. 그 투기적 리스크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리스크를 구분할 수 있느냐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순수 리스크 같은 경우는 오직 하방 리스크만 있는 거예요. 얘는 오직 손해의 발생 가능성만 있고, 투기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이득도 있고 손해도 있고, 보통 우리 시험 치는 리스크, 이런 것들을 우리가 투기적 리스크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기 표로 만든 것처럼 기본적으로 순수 리스크는 우리 흔히 보험에서 담보하는 리스크들이에요. 인적 손해, 뭐 여기 또 재산 손해, 배상 책임 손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투기적 리스크는 보통 이제 사업, 주식, 투자 이런 쪽에서 우리가 쓰는 거죠. 투기 이런 거. 특히 순수 리스크는 어, 나의 손해가 사회적인 손해지만 그 투기적 리스크는 나의 손해가 곧 너의 기쁨이죠. 그래서 제로섬 게임이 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얘는 보통 의도적으로, 여러분 의도적으로 시험 치잖아요. 그죠? 의도를 가지고 개입되기 때문에 이거는 보통 우리가 예상하기 힘들다. 예상하기 힘들어서 어, 또 요것이 또 대수의 법칙도 적용되기 어렵다. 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정의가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순수 리스크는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서 이건 우연하게 발생하는 것이죠. 우연하게 발생하는 손해다 보니까 아, 우리가 예측할 수도 있고 통계적으로 또 대수의 법칙을 적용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 순수 리스크가 그 보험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정태적 리스크와 동태적 리스크를 또 구분했죠. 자, 정태적 리스크는요, 뭐예요? 시간의 흐름과 관계없이 그 변하지 않는 리스크라고 해요. 물론 지구 기준이 아니라 한 인간 기준이라 그랬죠. 지구 기준으로는 수천만 년이 지날 수 있, 있잖아요. 그럼 수천만 년 동안 산도 바뀌고 물도 바뀌고 다 바뀔 거 아니에요? 공룡도 살았다가 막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정태적 리스크는 사람과 관련한 리스크예요. 그래서 사람이 일평생 봤더니 이 사람이 다섯 살이 되든 서른 살이 되든 육십 살이 되든 지진 리스크 이런 거는 별로 크게 나이에 따라서 늘어나는 리스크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화재, 지진 이런 건 나이와 관련 없는 리스크인데, 이 동태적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따르면 그 시간에 대해서 계속 바뀌는 리스크죠. 보통 유행 같은 거예요. 유행. 그 노래 뭐 이런 거, 사람들 좋아하는 유행 이런 거, 패션 이런 것들은 동태적 리스크라고 하고, 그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금리, 인플레이션, 환율 이런 거 계속 바뀌니까 시간에 따라서 이런 리스크들이 구분할 수 있고, 우리가 보험에서는 정태적 리스크가 보험의 대상이 되는 그러한 리스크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객관적 리스크와 이제 주관적 리스크를 조금 구분해야겠죠. 그죠? 객관적 리스크는, 그리고 주관적 리스크는, 이 두 가지는, 아, 객관적 리스크는 누가 봐도 그런 리스크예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통계로 측정할 수 있는 리스크예요. 주관적 리스크는 이 통계 측정치의 편견이 반영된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제 객관적 리스크는 통계로 측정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실제 값과 그 예상값의 차이, 갭, 흔히 말하는 이게 뭐냐면 뭐 표준 편차, 분산 이런 것들, 우리가 제가 이렇게 그려놨던 거, 평균에서 떨어진 정도, 요 떨어진 정도 있죠. 요 평균에서 떨어진 정도가 그 객관적 리스크가 돼요. 주관적 리스크는 요런 걸 바라보는 사람에 따라서 요 리스크의 그 개인의 어떤 정보, 편견, 성향 요런 거에 따라서 리스크를 다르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것들을 우리가 주관적 리스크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체계적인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까지 한번 조금 더 가보자고요. 이렇게 재밌는 뭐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 손사이론은 워낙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좀 약간은 무미건조할 수 있겠지만 좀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전달할 건 빨리 잘 전달드려야 되니까. 자, 체계적 리스크와 비체계적 리스크가 있어요. 체계적 리스크는 애가 벽돌을 아주 체계적으로 꼼꼼히 쌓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그 개인이 그 위험 관리할 수가 없어요. 망치로 부실 수가 없어요. 비체계적 리스크는 벽돌을 어서, 어설프게 어, 쌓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망치로 깨가지고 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 내가 위험 관리를 통해서 줄일 수 있는 리스크예요. 그래서 체계적 리스크는 내가 아무리 위험 관리를 해도 못하는 거, 예, 거시적인 리스크를 말해요.
음, 거시적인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무리 건강관리를 해도 우리나라에 미세먼지가 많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건강관리를 잘해도 우리나라 전체 지금 전체적으로 코로나가 막 만연하고 있으면 그 코로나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바로 거시적 리스크죠. 비체계적 리스크는 미시적 리스크예요. 내가 건강관리 잘하고 운동하고 뭐 이렇게 몸 관리 잘하면 이 미시적으로 내가 위험도 관리할 수 있고 살도 뺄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말하죠. 보험 대상되는 리스크는 보통 체계적 리스크겠죠. 이 비체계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 보험 대상은 비체계적 리스크겠죠. 예, 체계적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거시적이다 보니까 일반 민영회사에서 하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 거시적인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 리스크, 뭐 인구 변동이나 뭐 환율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그 거시적인 어떤 영향을 받는, 보통 이제 실업, 실업 같은 경우는 그 거시적인 영향을 받죠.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사태 때문에 거시적으로 장기적으로 지금 굉장히 경제가 힘들죠. 그러면 당연히 실업도 있고 매출 감소도 생길 거예요. 그래서 또 인구 감소나 이런 것도 굉장히 거시적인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구 감소, 환율, 뭐 실업 이런 것들은 우리가 국가에서 담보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인구와 관련한 거, 뭐 예를 들어 연금보험, 실업과 관련한 거, 뭐 실업보험, 고용보험 이런 것들은 체계적인 리스크지만 이제 국가에서 담보하는 것이고, 비체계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일반 민영회사에서 담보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죠. 그죠? 이 비체계적 리스크를 우리가 아, 특정 리스크 이렇게 부를 수 있고요. 이 체계적 리스크를 우리가 펀더멘탈 리스크, 근원적 리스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보험에서는 이렇게도 구분하기도 해요. 재무관리에서는 조금 어, 다르게 구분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좀 구분하기도 합니다. 자, 손해가 우리 책에 나왔는데 방금 제가 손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해는 가치가 감소하는 것인데 이때 이 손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객관적인 공정거래 가치, 그죠? 그 교환 가치가 감소하는 것이다. 이런 말 기억하시게 되겠죠. 이때 이제 직접 손해와 간접 손해만 하나만 더 얘기해 볼게요. 직접 손해는 이 사고 때문에 이제 일 차적으로 발생하는 손해예요. 간접 손해는 이 사고에서 이 차적으로 발생하는 손해예요. 예를 들어 화재가 나가지고 물건을 밖에다 놔뒀더니 그 물건을 누가 훔쳐갔어요. 얘는 간접 손해가 되는 거죠. 화재가 나가지고 공장이 가동이 멈춰지니까 매출이 안 생겨요. 그 매출을 뭐랄까 더 물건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매출이 감소해요. 이 차적인 손해죠. 그죠?
따라서 여러분이 이 차적인 손해는 시험에 잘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그 종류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다 적기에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 책에 있는 대로 예를 들어 어, 귀걸이 하나 없어졌는데 다른 물건의 가치가 같이 감소하는 거, 건물이 어, 그 불에 탔는데 남아있는 잔존물은 좀 있긴 한데 이거 어, 건물 다시 지으려면 어쩔 수 없이 잔존물을 다 부셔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 또 그 공장이 화재가 나가지고 매출 감소, 그 기업 휴지보험으로 담보한다 그랬죠. 그런 경우, 또 어, 뭐 포도, 그 포도주 가치 하락하는 거, 그 저장고가 망가져서 냉장고가 뭐 예를 들어 망가졌더니 속에 있는 고등어가 썩었어요. 어, 그런 사례를 한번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 속에 있는 그 보관자 배상 책임 보험인데 그 보관자의 냉장고가 망가져가지고 속에 있는 고등어가 썩어요. 그죠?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아, 우리가 그 이 차적 손해로 언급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간접 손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특히 여러분 이 그 손해의 종류에 지금 재물 손해가 있고, 그쵸? 배상 책임 손해가 있고, 그쵸? 비용 손해가 있고, 그쵸? 수익 상실 손해가 있고, 그 다음에 인적 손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럼 재물 손해는 재물보험에서, 배상 책임 손해는 배상 책임 보험에서, 비용 손해는 어디서죠? 비용 보험에서, 수익 상실 손해는 뭐고, 인적 손해는 뭐 인적 보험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비용 손해가 예를 들어 법률 비용보험이라는 거 있어요, 여러분. 법률 비용보험 이런 거 드는 거. 그 다음에 바로 리콜, 이거 시험에 잘 나올 거예요. 리콜은 무슨 손해냐? 비용 손해요. 수익 상실 손해는 이제 그 기업 휴지보험에서 담보하는 거죠. 그죠? 인적 손해는 뭐 인적 손해 너무 많으니까. 그쵸? 뭐 사망보험부터 연금보험부터 노년에 대한 인적 손해 있고, 뭐 실업보험부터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배상 책임 손해는 워낙 많으니까 재물 손해, 뭐 화재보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위험이라고 하는 챕터에서 한번 공부를 해본 겁니다. 최대한 뭐, 어, 중요한 포인트만 지금 찝어가고 있거든요. 빨리 같이 하면 아마 이 시간도 굉장히 유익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쉬었다가 위험 관리에 대해서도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